<laughs> 가지야, 할미 가지 찾았어. <laughs> 아이, 왜 거기 들어가 있어? 해가 너무 깊게 들어와서. 아이, <laughs> 나와. <laughs> 아이고, 시원하게 쭉쭉 좀 해. 할미가 괜히 가지 쉬고 있는데 찾아. 아, <laughs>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할미 보고 좋아서. 알았어, 쓰담 해줄게. 뿅. 우리 가지 할미한테 이제 쓰담 다 받고. <laughs> 아, 예뻐. <laughs> 쓰담 다 받고 누워있어요. 할미가 또 카메라 켜면서 움직이니까 저렇게 또 딴청하네. 어. 할미 저거 열어줄게. 우리 같이 열어주자. 이거 캐필 열어줬다. 아이고 좋아. 할비 쳐다보고. 가지 쉼표하고 있어? 가지 맨날 쉼표해. <laughs> 아, 우리 가지 저 밑에 숨었었어요 지금. 아이고 죽죽하더니. <laughs> 가지야, 궁디팡팡 좀 해볼까? 응? <laughs> 아유, 할미가 궁디팡팡 하니까 저 밑에 숨었었어요. 아이 하면서. 아이 할미 양말이 좋아. <laughs> 아유, 할미 양말이 좋아. 아이. <laughs> 아이, 너무 웃겨. 가지야, 우리 재밌는 일이 있었어. 재밌는 얘기 하고 있었어. <laughs> 가지 쉼표해. 뿅. 뒷발팡팡? <laughs> 좀 전에 캐필에서 달리더니 지금 전구공 가지고 축구하고 있더라고요.
또 뭐하게. 같이 할미랑 같이 요거 사냥 놀이 할까? 빙어 사냥? 아까 할미랑 빙어 사냥하고 놀았거든요. 음. <laughs> 쉼표? <laughs> 잘 놀았어. 뿅. 예쁘다. <laughs> 왜 또 거기 숨어? 우리 같이 할미랑 요거 할까? 빙어 낚시. 응? 야, 이쪽으로 와. 슉, 슉. 빙어. 아이고, 잡았어. <laughs> 어? 어? 어디 갔어? 가지? 아! <laughs> 요거 놔줘, 놔줘. 이쪽 뛰자. 가지, 뛰자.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가지, 씨. 가지. 에? <laughs> 미안해. <laughs> 응? 가지 발에다가 꼬리에다가 살랑살랑 해볼까? 어? 어? <laughs> 우차. 오, 잘 도는데. 응? 아우. <laughs> 옳지. 오, 잘했어. 오, 오, 잘 잡네. 우차. 우차. 놔주세요. 뿅. 응? 너무 빠른가? 슉. 우차.
응? <laughs> 줄을 잡았어. 응? 아이고, 꿍실. 우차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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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. 음, 음. 어우. 모모콩하고 전구공은 또 저 밑에다 놓았네. 음. 좀 할배방에서 놀다가 와. 응. <laughs> 쉼표? 아이고, 쉼표. 가지 쉼표뿅.